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어, 중학교 확률을 이제 어, 오락의 단계처럼 어, 칠판 좀 짚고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출근하자마자 이제 바로 이제 찍다 보니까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십육 일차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 끝나갑니다. 제자님들 화이팅 하십시오. 어, 이십육 일차에서는 잠깐만요. 우리 이십오 일차에서는 음, 복원 추출하고 비복원 추출 배웠죠? 이십육 일차에서는 이제 좋아요. 확률의 이제 기본 개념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어, 도형에서의 확률. 요게 이제 어, 중학교 교육과정의 기본 교육과정 마지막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도형에서의 확률이고요. 이거를 이제 도형 대신 음, 고등학교 때는 이제 기하학적 확률, 이제 기하학적 확률 또는 기하, 기하적 확률 뭐 이렇게도 하고 뭐 이렇게도 이제 다루는데, 중학교 때는 이런 느낌보다는 도형에서의 확률이라는 것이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적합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고 싶다면, 근데 이거 이것도 고급스러운데 기하적 확률 또는 기하학적 확률이라고 하십시오. 그냥 기하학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도형과 관련된 어, 학문에 대해서 연구하는 부분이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도형에서의 확률인데 이것도 금방 끝나니까 조금 더 힘내십시오. 기하학적 확률, 기하적 확률, 도형에서의 확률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 우리가 이제 확률의 정의를 알고 있죠. 어, 확률의 정의는 음, 우리가 이제 어, 전체 경우의 수, 뭐 모든 경우의 수, 뭐 상관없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에 이제 그 경우의 수죠. 이 경, 그 경우의 수라는 건 어, 그가 어, 사건 A면 사건 A의 경우의 수, 사건 B, 확률 뭐 B면 어, 사건 B의 경우의 수. 그러니까 이제 어떤 확률이냐에 따라서 이제 그 경우가 이제 달라지겠죠. 어쨌든 우리가 앞에서 배웠으니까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도형에서의 확률은 뭐냐면 야이를 똑같은 내용인데 조금 이제 스타일을 좀 바꿔, 어, 바꾸어 주는 거예요. 어떻게 바꿔주냐면 전체 경우의 수에 이제 여기에 음, 전체 이제 도형의 넓이 이런 식으로 가요. 전체 도형의 넓이, 넓이분의 넓이에요. 어, 넓이분의 넓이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중학교 때 다루는 여러분들의 이제 기하적 확률은 넓이분의 넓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길이분의 길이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건 뭐 나중에 이 부분 하면 알게 되니까 그냥 지금은 넓이분의 넓이다 이 정도 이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넓이분의 넓이다. 넓이, 넓이. 전체 도형의 넓이에 어, 해당 그 해당 부분, 그냥 해당이라고 해당 부분의 넓이 이렇게.
해당 부분의 넓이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즘 또 이제 올림픽 기간 이제 양궁 티비가 좀 나오는데, 어, 양궁을 보고 있다고 칠게요. 양궁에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이제 정사각형판이 있는데, 야, 얘를 이제 구등분했다고 칠게요. 이렇게. 자, 여기 선생님 좀 면, 그림을 잘 못 그렸는데 여기 면적이 다 똑같아요. 여기, 여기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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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 넓이 다 똑같다고 하겠습니다. 넓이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화살을 쏘는다고 칠게요. 화살을 이제 화살을 화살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쏠 거예요. 쏠 겁니다. 쏠 겁니다. 쏘, 쏠 겁니다. 쏠 겁니다. 화살을 쏠 건데, 음, 여러분들이 조준의 개념이 아니고요. 어, 조준의 개념이 아니고 무슨 양궁 선수처럼 뭐 실제로 이렇게 막 조준해서 쏘는 게 아니고 그냥 편하게 조준 없이 화살을 쏜다고 할게요. 그냥 화살을 그냥 쏠 거예요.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쏠 겁니다. 조준해, 조준해가지고 뭐 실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화살을 쏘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화살을 쏠 거예요. 조준의 개념이 아니에요. 뭐 조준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그거를 뭐, 어, 뭐 실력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이제 화살을 쏠 거예요. 여기서 화살을 쏘는다는 건 뭐 눈을 감아서 쏘는다고 생각해도 돼요. 어, 그랬을 때 어, 여러분들은 이제 전제 조건이 음, 무조건 여기 안에 들어가서 맞는 거, 여기 과녁이 어, 화살이 이제 과녁을 이제 어, 과녁이 맞추는 판 과녁을 이제 벗어나지 않을 거고요. 벗어나지 않, 전제 조건이에요. 과녁을 벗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어, 경계선에 맞지 않는다. 경계선에 이제 맞지 않는다 이렇게 할게요. 경계선에 맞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요런 데 맞지 않는다. 요런 데 맞지 않는다. 맞지 않고 요 밖에 맞지 않는다는 게 전제 조건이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 제가 여기를 맞출 확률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여기를 맞출 확률. 그러면 전체 도형의 넓이를 선생님이 구로 보면 구로 보면 그 해당 부분의 넓이는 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확률이 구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 여기가 넓이가 s라면, 여기 넓이를 만약 s라고 했으면 구 에스분의 이제 s가 되겠죠. 그래서 확률이 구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체 도형의 넓이에 해당 부분의 넓이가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도형에서의 넓이는 넓이분의 넓이 또는 나중에 이제 문제에 따라 길이분의 길이. 그래서 항상 이제 어 전체분의 이것만 알면 돼. 전체 경우수의 그 경우의 수인데 이 경우의 수 자리에 어 넓이의 개념이나 뭐 길이의 개념이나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제가 화살을 쏘았는데 어, 이렇게 여기 맞을 확률을 구하라고 했다면 어, 구 에스분의 오 에스가 되겠죠. 이렇게 구분의 오가 되겠죠. 그런 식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전체 도형의 넓이분의 해당 부분의 넓이 이렇게 하면 된다. 또 뭐 굳이 이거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드는데, 음, 좋아요. 이번에 하나 해볼까요? 화살을 막 두 번 쏘는다고 칠게요. 두 번 쏠 건데 만약 이런 이제 또 아까 전제 조건은 똑같아요. 이런 느낌인데 내가 이제 여기 맞을 확률 이렇게 물어봤다고 하면 두 개 다 화살을 두 번 쏠 건데 두 개 다 색칠한 부분에 맞을 확률 이렇게 구했다고 치면 여기도 이제 구분의 삼, 독립적이니까 구분의 삼 이렇게 해서 팔십일 분의 구 이렇게 돼서 구분의 일 되겠죠. 처음부터 여기 이렇게 약분해도 되고요. 이런 스토리다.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뭐 중학교 과정에서의 기하적 확률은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설명해도 될 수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늘 얘기하실 이 기하적 확률, 도형에서의 확률은 어, 전체 경우의 수의 그 경우의 수, 이 확률의 정의에 이 전체 경우의 수의 어, 뭐 전체 도형의 넓이, 그리고 그 경우의 수의 어, 해당 부분의 넓이, 이런 부분을 얘기하실 수 있으면 되고요. 음, 뭐 넓이 대신 어, 뭐 전체 도형의 뭐, 어, 뭐 길이분의 어, 해당 부분의 길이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뭐 그건 문제가 나왔을 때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